사람인.
실패를 무릅쓰고 무릎 무릅쓰고 무릅쓰고 무릎 무릎 무릅쓰고 창피함을 무릎 무릎 무릅쓰고 무릅쓰고 무릎 무릎 무릅쓰고 반대를 무릅쓰고 무릎 무릎
무릅쓰고 무릅쓰고 발음의 차이가 나지 않아 글자로 쓸 때 많이 헷갈리시죠? 먼저 피읖 받침의 무릎은 넙다리와 정강이 사이에 앞쪽으로 둥글게 튀어나온 신체 부위를 뜻합니다. 그 이외의 뜻은 없습니다. 그렇다면 힘들고 어려운 일을 참고 견디다 라는 뜻의 무릅쓰다는 고민하지 말고 무조건 비읍 받침으로 끝! 아시겠죠? 자기소개서 맞춤법도 확실하게!